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맙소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번 적은 테란이로군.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주 꿈도 날 막지 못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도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여기까지
에너지가 모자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어서 말해.
동맹이 지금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어쩔, 그건 안 돼.
우리에겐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싸움이 시작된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에너지가 모자라.
대담하게.
에너지가 더 필요해. 고수로 변이. 동시장 켜놓은 거야?
자원 뽑아줄 시간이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변이 완료.
여기까지 왔군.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 에너지가 모자라. 광 진화 완료. 크하, 너무 부시잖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무엇으로 에너지가 모자라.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자원이
에너지가 더 필요해.
뭐지? 여기까지. 싸움이 시작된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예상한 결과다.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뭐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빨리 말해. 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
금지구역이 준비되었습니다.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너지 완료.
난 군단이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시장 켜놓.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정확히 계획대로다.
광물이 모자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욕심이잖아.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 아주 창조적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그래. 하고 싶은 말 말해. 뭐지?
에너지가 더 필요해.
빨리 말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맞췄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모두 잘해줬다. 그러나 자만해선 안 된다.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말해봐라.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여기까지 왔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의 싸움이 우리의 싸움이야. 우리에겐 말해. 답이 필요해. 뭐지? 빨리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그 선택의 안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망각으로 사라져라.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시간 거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거참, 점막 없이는 불가능해. 적과 교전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뭐지? 여와 하고 싶은 말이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확장 타이밍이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
베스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대답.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laughs> 애들 장난이지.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